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이 게임. 이 게임이라고 하면 모르겠죠? 스카이림 나가보도록 하죠. 생각보다 잘 됐어. 이게 다 어디까지 했는데 까먹었는데 일단 메인 퀘스트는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요거 오스텐그라브를 가야 되죠? 한번 가봅시다. 오. 어? 한번 가봅시다. 지금 요런 데도 가야 되고 여기도 가야 되고 뭐 해야 될 게 많은데 일단은 안 갈 거고 한번 DLC까지 한번 깨볼까? DLC도 있지. 아, 맞다. 내가 지금 어디까지 했더라? 아, 요거 있었지? 이제 요게 한 가지 뭐가 있거든? 이제 Z 포효키를 누르고 좀 평평한 데서 해야 돼. 이거 공중에서 하면 안 되니까 대기하면서 가자. 자, 여기서 이렇게 준비하고 Z를 누름과 동시에 잠깐만, 여기서 Z 버튼 계속 눌러. 그럼 이렇게 하지. 이렇게 됐고, 내가 이 버그를 자주 쓴단 말이지. 왜냐면은 이게 실용성도 빨라가지고, 그리고 용원이 하나밖에 필요 없어. 오케이. 얘 오자마자 그냥 바로 들어가. 바로 튀어버리고, 응. 들어와줬지? 이렇게 들어와줬고. 오케이, 가봅시다.
Thralls of yours are slower than our
아, 냉기하면은 이거 느려지는데. 잘 가.
먹어주고, 먹어주고. 오, 이거 팔면은 돈 되게 많이 되겠다. 오케이, 이거 해주고. 이거 왜 양손으로 안 되냐? 뭐야, 얘 이상한데? 하나밖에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닌데? 나 왜 하나밖에 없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벗어나긴 했는데 왜 나 하나가 없지? 나 저번에 버렸니? 아, 요거를 해놨구나, 내가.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요걸 2번으로 해놔야지. 순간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가봅시다. 해주고, 너 딱대. 이제 단검일수록 걔에게 공격 속도가 빨라요. 단검 이제 가장 적은 걸로 이게 포함이 되는데, 공격 속도가 예를 들어 단검 플러스 단검이야. 그럼 단검이고, 단검 플러스 검이면 단검이고, 그러면은 검이랑 도끼 하면은 검이 적용되는 거죠. 근데 단검 두 개 있으면 얼마나 빨라질지 모르겠어. 아, 여기에서 해가지고 여기서 얘한테 어그로 끌고 얘 때려주고
Don't see that every day.
여기에서 이걸 활용해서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지고 얘를 저장해준 다음에 아까처럼 내려가줘요. 이러면 빠르게 내려올 수가 있어요. 자, 천상조화 얻어주고 돈 많이 얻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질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드라우그가 나오거든요. 오케이. 설치장도 하고 치유. 돈을 별로 안 하네. 가야지 그냥.
자, 와다다다다다다 점프 해주고 와다다다다. 여기서는 아까 버그를 이렇게 버그인 것 같으면서도 근데 바꿔서 한번 해볼까? 1, 아니, 얘를 2로 하고 얘를 1로 하고. 아, 뭐야. 앞에 있었어? 앞에 없는 줄 알았네. 봐봐, 겁나 빨라 이거. 없애고. 아예 못 가네. 저거 있었으면 갈 수 있었을 텐데. 뭐야. 자, 근데 요 버그의 단점이 하나 있는데, 아, 뭐야, 누가 날 때렸어. 이 버그의 단점이라고 하면 직진밖에 못하고 공중 그거 판정을 받으면 그냥 바로 내려와져 가지고 여기 제가 초반에 되게 많이 힘들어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지나갈 수가 있더라고. 초반에는 되게 고생해가지고 초반에는 그냥 요거 선풍의 질주였나? 이게 뭐였죠? 돌개바람 전력질주? 선풍기 요거 할 때 선풍기가 생각나가지고 저렇게 부르는 건데, 하고 있어. 방검도 생각보다 좋아. 공격 속도도 빠르고. 자, 이거 열어주고, 네, 이러면 던전이 완료가 됩니다. 근데 그 대신 뿔피리를 이게 내용을 해석하자면 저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이제 다락방을 빌리래. 왜 다락방을 빌리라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명령을 해요. 원래 저 나팔이 있던 자리에 저걸 그 대신 냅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저는 가야 되잖아요. 왜냐면은 못 얻었으니까.
그래서 거기로 간다는 얘기고. 아, 그리고 제가 그냥 빨리 가가지고 그냥 문을 열고 그냥 스킵을 해버렸는데 나가면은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이런 몬스터 이런 애들. 근데 어두워. 이러면 문이 열리고 나오자마자 괴짜 요거랑 요거랑 비어있음 빼고는 그냥 다 열어봐서 진짜 확인해봐야 돼. 왜냐면 이 모드에는 되게 그게 필요하더라고. 뭐라 해야 되냐, 골드, 돈이 되게 많이 필요해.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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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원. 오케이. 이 정도 봤으면 된 것 같고 나가봅시다. 자, 여기에서도 그 버그 나 잠깐만, 이거를 요렇게 하면은 더 빨리 갈 수 있어. 바로 위에 소리 들리죠? 제가 스킵해서 그런데 단검 속도가 되게 빠르죠? 곡괭이가 되게 많이 그런 뭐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 상태에서 리보드로 순간이동. 아! 쟤네 있거든요. 쟤네 조심해야 돼요. 말사람도 죽을 수 있으니까. 쟤네들이 DLC 드래곤본을 까면은 주는 애는데 이거가 생각보다 거의 새로운 세계를 여는 거야.
You there, you're a little dragonborn. Your lies fall on deaf ears, deceiver.
응, 내가 드래곤본. 진정한 드래곤본이 오신다.
True dragonborn.
넌 그분의 그림자일 뿐이지.
When Lord Miraak appears, all shall bear witness.
미랑님께서 오실 모든 것이 증명될 것이 어느 누구도 대항할 수 없어.
None shall stand to oppose him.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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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제 요렇게 하고 숨으면 경비병이랑 마을 주민들이 절 도와줍니다. 이게 꿀이지. 저러면서 사람들이 죽을 수 있긴 하지만 괜찮아요. 난 여기서 꿀 빨 거거든.
자, 경비병 죽었어요. 경비병 털어볼까? 이렇게 털었고. 어! 알보르 안돼! 뭐야? 왜 요자가 더 세지? 라고 할 뻔? 안돼! 왜 다 죽는 건데? 추종자의 명령서 봅시다. 추종자의 명령서. 레이븐록에서 점박 중인 북방 처녀에 승선하라. 윈드헬름에 도착하면 수색을 시작하라. 나라고 알려진 가짜 드래곤본이 솔스타임에 도착하기 전에 찾아내고 그를 죽여라. 임무를 완성하고 돌아오라. 미랑님이 매우 기뻐하실 것이다. 이게 DLC 시작인데 경비병과 추종자 누가 이길지. 와, 회복을 해. 봉쇄, 봉쇄, 봉쇄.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오, 이겼어. 오케이, 됐어.
Greybeards have summoned the Dragonborn to High Hrothgar. Such a thing has not happened.
자, 얘한테 빌려주면 됩니다.
You're that visitor been Attic room, eh?
다락방을 빌리고 싶어요. 오케이. 왼쪽에 작은 방 여기 있거든요.
Well, we don't have an attic room.
이제 여기서 한 시간만 자도 돼요. 이러면 자네가 유명한 드래곤본이군 하고 이걸 줍니다.
So you're the dragon I've been hearing so much. I think you're looking for this.
뿔피리를.
We need to talk.
할 얘기가 있다고 하지만
Follow me.
일단은 해놓은 게 좋아.
We got rooms and food. Drink, too.
이제 여기에서
I cook. Ain't much else to tell.
P 대기하고 문 닫으면은 얘가 바로 문을
We got rooms and food. Drink, too.
Now we can talk.
열어줘요.
The Greybeards seem to think you're the Dragonborn.
Ain't much else to tell.
문을 열면은 그냥 바로 얘기하면은 얘 원래 밑에 가가지고 이제 하다가 말하는 건데 여기서 바로 할 수 있어. 난 드래곤본이야.
I hope so, but you'll forgive me if I don't assume that something's true just because the Greybeards say so.
아직은 얘가 믿지 못하고 있고
I just handed you the horn of Jurgen Windcaller. Does that make me Dragonborn too?
이게 요거를 내가 가졌는데 이게 뭐 하면은 뭐 드래곤본이 되는 거냐 나도 이렇게 뭐 그러는 건데 내게 뭘 원하시오?
I didn't go to all this trouble on a whim. I needed to make sure it wasn't a Thalmor trap.
원래 계획적으로 얘가 탈모의 함정이 있는지 본 거래.
I am not your enemy. I already gave you the horn.
자네의 적이 아니고 뿔피리도 줬어.
I'm actually trying to help you. I just need you to hear me out.
진짜 도우라는 거래. 그래서 말을 들어주래. 듣고 있대.
Like I said in my note, I've heard that you might be Dragonborn.
드래곤본일 수 있다고 들었다.
I'm part of a group that's been looking for you.
자네를 굉장히 애타고 찾아온 집단의 일원이야.
Well, someone like you, for a very long time.
그러니까 자네 같은 부류의 사람들 말이지.
If you really are Dragonborn, that is.
자네가 정말 드래곤본이라면 그래. 더 말해주기 전에 자네를 믿을 수 있는지 확인해야겠어.
Before I tell you any more, I need to make sure I can trust you.
그러니까 찰모한테 쫓기고 있다는 것이요? 드래곤 찾는 이유가 뭐야?
We remember what most don't.
That the Dragonborn is the ultimate dragon slayer.
드래곤본이 사실은 드래곤 살해자라는 걸 말이야.
You're the only one that can kill a dragon permanently by devouring it.
자네는 드래곤의 영혼을 흡수해서 영원히 죽일 수 있는 유일한 존재야.
Can you do it?
자네를 그걸 할 수 있다고 드래곤 영혼을 흡수할 수 있냐?
Can you devour a dragon's soul?
그것 때문에 내가 알게 되었으니까 이렇게 대답하고
Good, and you'll have a chance to prove it to me soon enough.
직면할 기회를 주고 자세히 말해주지 않겠냐?
Dragons aren't just coming back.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부활하고 있대.
They're coming back to life. They weren't gone somewhere for all these years.
드래곤들이 몇 년 동안 다른 데로 떠나 있었던 게 아니야.
They were dead, killed off centuries ago by my predecessors.
그들은 죽었지. 수십 해 전 조상들이 숨통을 끊어놨는데 드래곤을 되살리려는 음모가 있어.
Now something's happening to bring them back to life, and I need you to help me stop it.
그래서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그거를 딱 없애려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생각하게 되었는지 물어보고 고대 무덤에 갔는데
I know they are. I visited their ancient burial mounds and found them empty, and I figured out where the next one will come back to life.
텅 비어 있었대. 부활한 장소가 어딘지 알게 되었고
We're going to go there, and you're going to kill that dragon.
우리는 거길 갈 거고 드래곤을 죽여야 된다.
If you succeed, I'll tell you anything you want to know.
거기서 성공하면은 자기가 알고 싶어 하는 걸 알려준대. 어디 가야 돼?
Kynesgrove.
카인즈 그로브로 가면 될 것 같아요.
There's an ancient dragon burial near there. If we can get there before it happens, maybe we'll learn how to stop it.
드래곤이 부활하기 전에 도착한다면 그걸 막을 수 있대요. 드래곤을 죽이라고 합시다.
I need to get into my traveling gear. Give me a minute and I'll be ready.
여행용 장비로 갈아입는다고 하네. 나는 뭐 상관없고. 블레이드 장갑, 이게 생각보다 데미지 좋고 이렇게 먹어주고 여기서 먹어주고 그다음에 여기서 요거를 요걸로 바꿔. 이제 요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That's better.
자, 요 정도고 반대로 하면은
Let's get on the road to Kynesgrove.
뭐야, 왜 속도가 다르지? 잠깐만, 한 번만 다시.
Orgnar, I'm traveling.
요 정도고
Got the inn.
한번 대기 타고
Right. Right.
다르네 확실히. 요게 맞다. 요거 이렇게 해주고 강철 단검을 혼자 버리고 골드랑 요거 가져가고 이렇게 요 정도면 됐어요. 자, 이제 카인즈브루로 가면 되는데 저는 일단 먼저
Kynesgrove is this way. We can travel together or split up.
뿔피리를 아른게이르 사범에게 돌려줄 겁니다. 왜냐면 그걸 해가지고 저는 실용적인 걸 얻을 수 있어요. 들어가 봅시다. 바로 문을 열고, 이게 좀 운빨이긴 한데, 아, 나와 있다. 가까이 있네요 생각보다. 원래는 멀리 떨어져 있을 때도 있어서. 아, 설마. 저기요. 아, 가깝네.
Ah, you've retrieved the horn of Jurgen Winkel.
물피를 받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처음으로 T 버튼으로 해주고 한 번에 들어가 있어요.
You are now Come with me. It is time for us to recognize you formally as Dragon. You are ready to learn the final word of Unrelenting Force. Down. Push.
아, 다를 줬네.
What's the hurry?
With all three words together, this shout is much more powerful.
세 개의 단어를 맞추면 포효는 매우 강해지니까 현방하게 사용하라는 너지.
Use it.
이렇게 어깨빵 하면은 스킵할 수 있어, 말을.
Dovahkiin will now gift you with this
이제 요거 소울을 그냥 공짜로 줘요, 얘는.
You've stopped. What is it?
여기서 되게.
Go on ahead. I'll stand guard.
이제 여기서
You have completed your training, Dragon.
수련은 끝이고 자네에게 당부하고 싶은 게 있대.
We would speak to you.
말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지.
Stand between us and prepare yourself.
우리 사이에 서서 마음의 준비를 하게나.
Few can withstand the unbridled voice of the Greybeard.
억제되지 않은 현자들의 목소리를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은 드물다네. 하지만 자네 견뎌낼 수 있지. 보통 사람이라면은 이제 못 버티는데, 그럼 쟤는 뭐야? 내 동료는 뭔데? 카인의 이름과 쇼의 이름으로, 그리고 고대 아트모라의 이름과 우리의 숨결로서 이제 그것을 그대에게 수여하는 바이노라. 그대는 이제 이스미르 이어 북방의 드래곤으로서 귀를 기울여라 하노라.
Your training proceeds well, Dragonborn.
오케이.
Dovahkiin, you have tasted the voice of the Greybeards passed unscathed.
도바킨, 그대는 현자들의 목소리를 경험했고 상처 하나 없이 통과했네. 하이흐로스가라는 언제나 그대를 반길 걸세.
High Hrothgar.
오케이, 끝! 자, 오늘 이렇게 스카이림 해봤고, 이제는 이제 여기 어둠 속의 칼날을 해야 되네요. 이 드래곤본은 아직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적정 레벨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 초반에 가면 너무 빡세기 때문에 여기서 main quest랑 DLC quest 다 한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봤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